유튜브에서 영상을 보다가 이 영상에 대해서 고마움의 표시를 한다던가 아니면 이 영상에 대한 어떠한 의견을 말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보통 댓글로 고마움의 표시를 한다던가 의견을 적어 놓기도 합니다. 이렇게 댓글로 표현해 줄 수도 있지만 그림으로 간단하게 영상에 대한 느낌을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좋아요와 싫어요라는 표현인데 왼쪽에 있는 그림은 좋아요를 표시하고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싫어요를 표시합니다. 영상을 시청하고 이 영상이 나에게 유용했다 그럴 경우에는 보통은 좋아요를 터치해서 표현을 하게 됩니다. 좋아요를 터치해 봅니다. 하단으로 좋아요 표시한 동영상에 추가됨이라고 표시됩니다. 위쪽으로 올라가 보면 좋아요를 표시했던 손이 하얀색에서 검정색으로 바뀌었습니다. 검정색으로 바뀌었다는 것은 내가 이 영상에 좋아요를 표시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가끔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다가 유튜버들이 손가락을 눌러서 검정색으로 표시해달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직접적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손가락을 검정색으로 만들어 주세요 라고 표현을 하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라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영상에 대해서 좋아요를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 헷갈려 하는 경우도 있는데 손가락의 색깔로 구분하면 되겠습니다. 검정색은 좋아요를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 좋아요의 손가락이 하얀색일 때 한 번 눌러달라고 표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은 좋아요의 손가락을 한 번 터치했기 때문에 검정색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좋아요의 손가락을 한 번 더 터치하게 되면 좋아요의 의견이 해제가 됩니다. 하단으로 좋아요 표시한 동영상에서 삭제됨이라고 표시됩니다. 위쪽으로 이동해보면 좋아요의 손가락이 검정색에서 하얀색으로 다시 바뀌었습니다. 지금 이 상태는 이 영상에 대해서 내가 좋아요를 표시하지 않은 겁니다. 주변에서 보면 영상에 대해서 좋아요를 표현하기 위해서 손가락을 연달아서 두 번 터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바로 좋아요를 표시했다가 다시 좋아요가 해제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하얀 손으로 돌아갑니다. 좋아요를 누르는 이유는 영상에 대한 고마움의 표시일 수도 있고 이 영상이 유용해서 나중에 좋아요를 누른 영상만 별도로 모아서 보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분명히 좋아요를 눌렀는데 나중에 좋아요를 눌렀던 동영상들만 별도로 보기 위해서 해당 메뉴로 이동해 보면 그 영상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좋아요의 손가락을 연달아서 두 번 터치했거나 한 번 터치해서 이미 검정색의 손가락이었는데 모르고 다시 한번 터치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요의 손가락을 색깔로 구분하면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하얀 손가락이면 좋아요를 표시하지 않은 거고 검정색으로 표시되어 있으면 좋아요를 표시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손가락은 싫어요를 표시합니다. 싫어요의 손가락도 왼쪽에 있는 좋아요의 손가락과 동일하게 동작합니다. 시청한 영상이 유용하지 않았다 그럴 경우 싫어요를 터치하게 됩니다. 싫어요의 손가락도 한번 터치하게 되면 이렇게 검정색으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터치하게 되면 검정색의 손가락에서 하얀색의 손가락으로 바뀝니다.